역사의 역사. 작가의 말대로 이 책은 historiography, historiography에 가깝다고 할 수 있다. Historiography는 역사학 이론과 역사 서술 방법의 발전 과정을 연구하는 학문인데 우리말로는 보통 사학사, 사학사라고 한다. 하지만 이 책은 역사학의 역사가 아니라 역사 서술의 역사, History of Writing History에 초점을 맞추었다. 그래서 저자는 이 책을 역사 르포르타주, 리포어타지, 르포로 받아들여 주기를 기대한다고 서문에 썼다. 총 9장으로 역사 서술의 다양한 흐름을 소개한다. 한 장으로는 서양 역사의 시작으로 일컬어지는 헤로도토스와 투키디데스의 역사 서술 방식을 설명해준다. 서구 지식인들은 헤로도토스, BC 484, 물결표 사인 BC 430를 역사의 아버지라고 한다. 키케로는 헤로도토스가 BC 425년 무렵에 쓴 역사를 최초의 역사서로 본 것이다. 그렇지만 모든 역사가들이 키케로의 판단에 동의하지는 않았다. 레오폴트 폰 랑케, 1795 물결표 사인 1886는 헤로도토스가 아니라 투키디데스, BC 460, 물결표 사인 BC 400를 역사 서술의 창시자로 지목했다. 두 사람이 역사의 창시자를 달리 판단한 것은 역사를 보는 관점의 차이가 있었기 때문이다. 키케로는 이야기를 중시했는데 헤로도토스는 이야기를 만드는 능력이 뛰어났다. 9권짜리 편집본으로 후대에 전해진 역사는 페르시아가 그리스 세계를 정복하려고 벌였던 전쟁의 역사를 서술한 책이다. 제지 기술이 없던 시대여서 파피루스가 문자 기록을 남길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수단이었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대부분 구전 정보였다. 문헌 자료는 거의 없었으며 문헌 이외의 사료라고 해봐야 문학작품과 비석의 글 정도가 고작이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직접 여행하고 탐문해서 얻은 정보와 다른 사람에게서 전해 들은 이야기를 조합해 적대적이었던 두 세계의 지리, 인종, 도시, 민속에 대한 보고서를 썼다. 그래서 그가 사실인지 여부조차 확인할 길 없는 정보를 무비판적으로 활용하고 신화와 전설과 민담을 마구잡이로 차용했다고 비판을 받는다. 헤로도토스보다 한 세대 늦게 아테네에서 태어난 투키디데스도 형편이 크게 다르지는 않았지만 지휘관으로 직접 겪었던 펠로폰네소스 전쟁의 역사를 썼기 때문에 조금은 나은 편이었다. 투키디데스는 그리스 세계의 몰락을 부른 내전의 원인과 경과를 연대순으로 꼼꼼하게 기록했다. 두 사람이 역사를 쓴 목적은 비슷하지만 역사 서술의 대상에는 뚜렷한 차이가 있다. 헤로도토스는 세계사를 썼다.
페르시아 전쟁은 그리스와 페르시아라는 그가 알던 세계와 인류 전체가 휘말려든 국제전이었다. 헤로도토스는 그리스를 편애하지 않았다. 인류의 일원으로서 위대하고도 놀라운 업적을 이룩한 두 문명의 면모를 마치 딸 아들을 차별 없이 보살피는 부모처럼 서술했지만 투키디데스는 사실을 시간순으로 배치하고 신화와 전설을 최대한 배제했기 때문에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는 현대의 역사서와 비슷한 형식과 내용을 갖추었으며 역사보다 문장이 간결하고 이야기 전개 속도가 더 빠르다. 헤로도토스와 투키디데스는 역사를 서술할 때 부딪히는 문제가 무엇인지 여러 면에서 보여주었고, 각자 나름의 방법으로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 그 문제들을 해결했다. 사기가 역사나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보다 더 훌륭한 역사서라고 할 수는 없다. 그러나 역사를 사실로 엮은 이야기라고 볼 경우에는 차원이 다르다고 할 수밖에 없다. 무엇보다 사기는 엄청나게 많은 역사의 사실을 매우 정확하게 기록했다. 헤로도토스와 투키디데스는 민간인으로서 혼자 힘으로 역사를 썼다. 반면 사마천은 국가의 역사 기록을 관리하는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더없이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었다. 사기는 체계와 서술 방법이 독특하다. 몸통인 본기는 황제 또는 황제에 준하는 권력을 행사한 인물의 행적과 업적을 서술했는데, 전설시대 황제부터 한무제까지 최고 권력자와 관련이 있는 사실과 사건의 경위를 기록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 표는 사기에 나오는 모든 중요한 역사적 사실을 연대순으로 배열한 사실의 기록 그 자체다. 사회사, 제도사, 문화사를 융합해 르포르타주, 보고서, 학술 논문을 뒤섞은 형식으로 서술한 서는 도덕, 음악, 군사, 천문, 치수 등 고대 중국 문화와 제도의 특징과 변화를 보여준다. 세가는 춘추전국 시대의 왕과 제후를 비롯해 황제가 되지는 못했으나 세상의 변화에 뚜렷한 흔적을 남긴 권세가들을 다루었다. 열전은 인물평전, 평전으로 역사서라기보다는 전기문학 작품에 가깝다. 제자백가 지식인에서 기업인, 정치인, 무장강도, 자객, 광대까지 자기만의 개성과 색깔을 분명하게 보여준 개인의 생애를 서술했다. 열전의 마지막 편 태사공 자서는 자서전이다. 사기를 나무로 치면 표는 뿌리, 본기는 줄기, 세가는 가지, 서는 마디와 옹이, 열전은 잎과 꽃이다. 사마천은 천하의 역사를 그리려면 사건과 인물과 제도와 문화를 모두 살펴야 한다고 믿었고 그에 적합한 서술 체계를 창조했다.
그가 만든 역사 서술 체계는 기전체, 기전체라는 이름을 얻었으며 마지막 봉건 왕조 청이 붕괴할 위기에 처한 19세기 후반까지 2000년 넘게 중국 문명권의 역사 서술을 지배했다. 기전체는 본기와 열전이 사기의 중심이라는 후대 역사가들의 평가를 반영하는 명칭이다. 인류 역사를 통틀어 최고의 역사서를 한 권만 뽑는다면 사기가 가장 강력한 후보가 되는 게 마땅하다. 사마천은 역사를 역사답게 쓴 중국 문명 최초의 역사가였다. 민간의 역사서와 다양한 국가 기록을 참고해 사기를 집필했지만 사기는 그 모든 것을 뛰어넘었다. 20세기가 저물어 가던 무렵 Big History, Big History 또는 인류사라는 역사 서술의 새로운 흐름이 태동했다. 600년 전 북아프리카에 살았던 이븐 할둔, 1332 물결표 사인 1406, 은 문명을 환경의 산물로 간주하고 세계를 7기후대로 나누어 환경과 문명의 관계를 살피면서 인류사를 썼다. 그가 쓴 역사서설은 인류사의 원형으로 역사의 역사에서 합당한 지위를 가져야 한다. 현대 과학의 수준과 비교하면 할둔이 활용한 지리 정보와 기후학 지식은 매우 빈약하고 부정확하다. 그러나 환경과 문명의 관계를 고찰하는 관점과 방법은 나무랄 데 없이 과학적이다. 그는 인간의 삶이 자연에 발을 딛고 있으며 문명도 자연환경의 강력한 영향 아래 형성되었다는 것을 논증하려고 분투했다. 헤로도토스, 투키디데스, 사마천은 역사를 서술하는 데 필요한 만큼만 이론을 탐색했다. 반면 할둔은 역사의 보편 법칙을 찾는 것을 연구의 목적으로 삼았기 때문에 역사서설은 역사 이론서로 보인다. 세 장에서는 이븐 할둔의 세 권의 역사서와 그의 생애 그리고 이슬람 문명에 대한 설명을 다루고 있다. 할둔은 현대의 전문 역사 연구자들에게도 적지 않은 영감을 주었다. 예컨대 토인비의 대작 역사의 연구는 역사서설과 닮은 곳이 많다. 문명 단위로 인류사에 접근하는 관점, 도전과 응전, 미메시스와 네메시스라는 개념으로 문명의 흥망을 분석하는 패러다임이 그렇다. 네 장에서는 랑케를 다룬다. 역사가 레오폴트 랑케, 1795 물결표 사인 1886, 는 1854년 9월 25일부터 10월 13일까지 독일 뮌헨에 있던 왕의 별장에서 로마 제국의 흥망부터 미국 독립전쟁과 프랑스 대혁명을 거쳐 나폴레옹 전쟁까지 2000년 서구 역사에 대해 19세기 중반 독일 바이에른 국왕이었던 막시밀리안 2세에게 거의 매일 강의했다.
랑케는 사람들의 흥미를 일으키고 공감을 끌어내는 데 관심이 없었다. 말은 어땠을지 모르겠으나 글은 극히 무미건조하고 난해하다. 랑케를 전문 역사학자라고 하는 이유는 철두철미하게 역사와 역사학에 깊은 관심을 가진 지식인과 지배층 독자를 염두에 두고 글을 썼다는 점이다. 랑케는 국민주권이라는 공화제의 원리에 파괴적 경향이 있기 때문에 문명과 기독교 세계를 지키는 힘이 필요하며 그것이 바로 군주제가 존속할 수 있는 현실의 근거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평생 과거를 들여다보았지만 현재를 이해하지 못했으며 현재를 직시하지 못했으니 미래를 옳게 예측할 수도 없었다. 랑케의 역사는 인간이 없는, 열정과 미학을 느낄 수 없는, 지나간 시대에서 사실의 시신을 건져 올린 글이 되고 말았다. 다섯 장에서는 마르크스를 다룬다. 마르크스는 사회 변화의 원리에 대해 일찍이 누구도 입에 올리지 않았던 사상과 이론을 펼쳤기 때문에 역사학을 포함한 인문학과 사회과학 전반에 강력한 충격을 주었다. 그가 제시한 사상과 이론은 현실 사회주의 국가의 이데올로기가 되어 20세기 후반 한때 지구 표면의 절반을 지배했으며 나머지 절반에서도 다양한 분야의 마르크스주의자 집단을 만들어냈다. 인간 공동체를 이런 관점에서 바라본 역사가는 일찍이 없었다. 사회를 대립하는 계급의 통일체로 보고 그들의 투쟁과 그 투쟁이 초래한 사회의 변화 과정을 역사라고 주장했다. 마르크스는 인간 생활의 기본은 물질을 생산하는 활동이며 물질적 이해관계가 사람의 생각과 행동을 좌우한다고 주장했다. 사람들이 높은 가치를 부여하는 정치와 법률, 문화, 예술은 주어진 물질적 생산 활동의 토대 위에 그에 맞는 형태로 구축된 상부 구조에 지나지 않는다고 했다. 그러나 그의 이론에는 결함이 있었다. 사회가 대립하는 계급의 통일체이고 사회 변화의 동력이 대립하는 계급 사이의 투쟁이라고 할 경우 계급과 계급 대립의 폐지는 곧 사회 변화의 동력 소멸을 의미한다. 변화의 동력을 잃으면 사회는 영원히 같은 상태가 지속되는 천년왕국이 된다. 여섯 장에서는 제국주의 시대의 민족주의 역사학을 다룬다. 식민시대의 조선 역사학자들은 조선 사람들이 민족적 자부심과 자주성을 북돋우는 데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과거 역사를 재구성하고 재해석했다. 또한 우리 민족이 다른 민족에 비해 어딘가 못난 점이 있거나 우리 사회와 역사가 스스로 발전할 수 없는 결함을 지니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려 했다. 식민지 조선의 수많은 지식인들이 이런 작업에 참여했는데 나는 박은식, 신채호, 백남훈이 민족주의 역사학의 대표적 역사가였다.
박은식은 조선 사람의 민족정신을 북돋우는데 긴요한 역사적 사실을 기록하는 데 힘을 쏟았으며 한국통사의 서술 방식도 사마천 이후 중국 문명권에 뿌리내린 전통을 답습해 객관적 사실 기록과 주관적 해석을 분명하게 나누었으며 해석을 적을 때는 안, 안, 이라는 표시를 했다. 당대의 역사적 사실을 기록한 박은식과 달리 신채호 1880 물결표 사인 1936는 집요하게 고대사를 파고들었다. 같은 시대에 같은 문제의식을 품고 조국 광복을 위해 싸웠던 신채호는 망한 지 오래인 조선의 정신을 살려내기 위해 조선의 고대사를 새로 쓴 것이다. 그러나 마르크스주의자였던 백남훈은 조선사회경제사의 선사 시대부터 원시 부족국가 시대와 삼국시대를 거쳐 통일신라에 이르기까지 민족의 고대사를 서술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유물사관의 공식을 따랐다. 7, 8, 9장에서는 에드워드 카의 역사란 무엇인가, 제러미 다이아몬드의 총, 균, 쇠, 슈펜글러의 서구의 몰락, 토인비의 역사위 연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발 하라리의 호모 사피엔스에 대한 소개와 책들의 특징을 설명한다. 끝으로 작가는 다시 한번 강조한다. 이 책은 이름난 왕궁과 유적과 절경 사이를 빠른 속도로 이동하면서 잠시 가이드의 설명을 듣고 인증사진을 찍는 패키지 여행과 비슷하다고. 더 자세한 여행을 하려면 소개해준 책들을 읽어보라는 의미일 듯하다. 그리고 끝으로 역사에 남는 사람이 되려고 하기보다는 자기 스스로 의미를 느낄 수 있는 인생을 자신만의 색깔을 내면서 살아가라고 격려한다.